상어 올리. 베베 똥. 오늘은 핑크퐁이 상어 가족과 함께 수영을 하기로 했대요. 우리 같이 바다로 들어가 볼까요? 도와줘요 친구들. 어? 할머니 상어랑 할아버지 상어네요. 무슨 일이에요? 어젯밤엔 나쁜 해적 원숭이들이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아기 상어를 정글로 데리고 갔어. 얼른 구해 주지 않으면 상어 가족이 더 위험해질지도 몰라. 어서 우리 가족을 구해 줘 얘들아. 이런 핑크퐁 친구들, 우리 같이 상어 가족을 찾으러 정글로 떠나자. 먼저 엄마 상어를 찾아보자. 뭐? 엄마 상어 어디 있나 핑크고리. 엄마 상어, 엄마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어? 이쪽에서 핑크색 꼬리가 살랑거리는데 누구지? 아, 물고기를 잡고 있었는데 놓쳐버렸잖아, 핑크퐁. 어, 홍학이었구나. 미안해. 음, 그럼 혹시 엄마 상어? 안녕, 핑크퐁. 이건 내 귀야. 분홍 코끼리였구나. <laughs> 엄마 상어는 어디 있지? 어, 찾았다. 엄마 상어. 그래, 맞아. 나야, 나, 엄마 상어. 찾아줘서 고마워, 친구들. 아빠 상어도 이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같이 찾아주겠니? 좋아요. 우리 이제 아빠 상어를 찾아보자. 아빠 상어 어디 있나 파랑꼬리 아빠 상어 아빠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여기 어딘가에 아빠 상어가 있을 텐데. 아 친구들 여기 파랑꼬리 두 개가 보여요. 누가 아빠 상어일까? 여기? 그래. 우리 같이 아빠 상어를 불러보자. 아빠 상어! 여기 있는 거 맞아요? 맞았어, 친구들. 이제 내가 나무에서 내려갈 수 있게 도와줄래? 음. 아빠 상어가 나무에서 내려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쓰이, 내가 도와줄게. 우후! 친구들, 모두 정말 고마워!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찾았다! 뚜루루뚜루 찾았다! 야호! <laughs> 우리 이제 아기 상어를 찾아볼까요? 아기 상어 어딨나 노란 꼬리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어? 이건 누구지? 난치다 내가 얼마나 빠른지 보여줄게! 우와 대단한 걸? 음 아기 상어는 어디에 있을까? 어? 찾았다 아기 상어! <laughs> 드디어 핑크퐁도 잡았군! 아주 좋아! 오늘 밤 해적 친구들을 모아 큰 파티를 열어야겠다! 안 돼! 우를 도와줄 친구가 어디 없을까? 어? 저기 꼬리 하나가 반짝거려요! 핑크퐁! 저 꼬리를 당겨봐! 어흥! 또 나쁜 짓을 벌이고 있구나! 해적 원숭이야! 동물의 왕 사자다 도망가자! 야 살았다 정말 고맙습니다 사자 아저씨 친구들아 정말 고마워 고맙긴 내가 원숭이 대신 사고 하마 미안하다 원숭이는 내가 혼쭐을 내서 다시는 안 그러도록 할게. 찾았다 뚜루루뚜루 찾았다 <laughs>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아기 상어 모두 다 바다로 돌아왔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핑크퐁 친구들 너희들 덕분에 우리 가족이 다시 바다로 돌아왔어 고마워 핑크퐁 고마워 친구들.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이제 바다로 들어가 볼까? <laughs> 어 <오> <laughs> 아, <laughs> <어때>? <laughs> <laughs> 장대로 떠나는 신나는 모험! 방어가 똑과 함께 지의 세계로 출 상어 뚜루루뚜루 정글 속 뚜루루뚜루 동굴 탐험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신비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정글 속 뚜루루뚜루 나무 타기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정글 속 뚜루루뚜루 자연 관찰 뚜루뚜루. 상 어, 아기상어야. 너무 멀리 가면 위험해. 안녕, 큰부리새 친구야. 난 이름이 뭐야? 지금 어디 가고 있니? 여, 여기가 어디지? 길을 잃은 것 같아. 엄마! 냠냠 쩝쩝 움직이는 건 모두 추르르 추르르 눈깜짝할수 추르르 추르르 잠깐잠깐잠깐 우리도 있지마 우리는 피피피피라냐 대머물 피피피피라냐 시고 듣고 맛보고 즐기라 피피피피라냐 사먹고 기 좋아. <laughs> 어디 있었던 거야? 우리가 얼마나 찾았는 줄 아니? <laughs> 잊지 못할 것 같구나. 고마워 윌리엄. 다음에 또 만나. 유튜브에서 아기 상어 올리를 검색해 주세요.